와, 이거 밤이 있어요, 밤. 남아공에서 밤을 줍고 있습니다. 와, 이 놀라운, 놀라운 체험인데 이거? 아니, 한국에서 체험하지도 않는 그.
알밤 줍기.
야, 한국 사람 한번 훑어서 갔나봐.
아니야, 많아. 이런 데 떨어진 거.
어, 근데 있다.
이런 봐봐.
근데 계속 보인다.
이런 봐봐. 큰 거 있어.
어, 그거 있어 지금. 벌써 네 개 주웠어. 아니, 이 맛있는 걸 왜 이 현지 사람들 안, 안 먹어?
그거야 뭐 나야 모르지. 우리 먹으라고 남겨놓는 건가 보다.
복이네, 복. 야, 복이다, 복.
그러니까. 너다 그냥 때려 넣어.
봉, 봉지 어디 있어?
그냥 봉지 안 했어. 이제 봉지 자꾸 안 돌아가.
어. 와, 이, 저 앞에도 다 이게 다 밤, 이게 다 밤나무네.
아, 이렇게 쭉 밤나무야. 응.
와, 씨, 대박인데? 야, 야. 어, 오늘, 오늘 날 잡았어. 오늘 날 잡았어. 잠깐만. 날 잡았어. 날 잡았어. 와, 씨, 밤. 야, 이 맛있는 밤을. 야, 야, 이, 이동하자.
이거 뭐, 에다 넣어.
<laughs> 어.
어, 너 지금 사진 찍는 거야? 찍어, 그럼. 우선.
아, 찍으면서. 야, 이쪽 와. 야, 엄청 많아.
천천히 그냥 가면 돼. 급하지 않게, 영선아. 너 촬영할 거면 우선 촬영해.
밤이 난리 났어.
그러니까 너 처음 와서 그래.
와, 이거 공장인데 완전히. 아니, 다 알이 버-, 벌려서 지, 지 혼자 떨어졌어. 와, 씨, 난리 났네. <gasps> 와. 아니, 한국에서 이런 밤 구경이 힘들어.
어.
이런 알밤을. 야, 이거 애들, 애들 엄청 좋아하겠다.
어.
지금 딱 떨어지는 시즌이네.
응.
야, 제때 맞춰왔네. 대박인데? 야, 어머니 말씀처럼 대박이다. 야, 이 일 년치 밤을.
야, 또 한국 애를 또 여기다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또 역수출해서 이런 걸 하게 하다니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
야, 이거.
알이 장,
야, 요런 거 봐. 아직 안 깐, 어, 그대로 있어. 큰 애들은.
그러니까 이게,
동영상 잘 찍어서 잘 남아공 홍보해줘.
어, 야, 남아공에서 이렇게 밤을 까다니. 까서 주워 먹다니. 신기하다, 진짜.
아니, 여기 예전 총독은 어떻게 알고 이렇게 밤을 심어 놓은 거야?
그러니까.
우리가 올 줄 알고 다 심어 놓은 거네. 야, 이거 아버지 왔으면 이게 난리 났겠다. 야, 이게 웬 밤이야?
아버지 오셨으면 안 오셔기 다행이다 이거.
어, 난리 났네. 이거, 이거 몇 시간만에 다 털어가신다, 이거.
야, 그러면 다음에 우리 한국인 트립 진짜.
<laughs> 야, 이 맛있는 거를 왜, 왜 현지 사람들 모를까? 야, 그냥 떨어진 것만 해도 엄청나.
음, 이게 그냥 떨어진 거를 먹어야지 아니면 맛이 없더라.
어. 아, 그치. 우리 이게 잘 익었기 때문에 떨어진 거거든.
어, 음, 안 익은 거는 맛이 없어. 초록이라.
그러니까 지가 지가 혼자 떨어진 거야, 잘 익어서. 와,
에휴, 제 채용선. 야, 여기 여기 다 여기 여기다.
저기까지 있는 거야 지금 밤나무가?
야, 봐봐. 이런 거 다 들어있어.
그거 그니까 그 저 끝까지 있어 밤나무가.
근데 우리 하다 보면 이제 이거 작은 거 안 주는다?
어. 그치, 이제 이제 어 처음에는 막 줍다가 이제
큰 거만 이제. 어.
이제 촬영.